쉽지 않은 주식시장 환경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인플레이션 우려, 그로 인한 긴축 강화, 이뿐만 아니고 환율 시장도 심상치가 않죠. 자, 이러한 주식시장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 증시가 무겁게 흘러가는 그런 모습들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의 조정보다 만약에 더 큰 조정이 발생해서 투자자분들에게 주식시장이 인내심을 강요한다면 과연 여러분들은 이겨내실 수 있을까요? 이런 상상 혹시 한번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주가 지수가 2000까지 혹시 밀린다면, 혹시 2년 전 그 2020년 3월처럼 큰 하락이 발생해서 주가 지수가 1800, 1600까지 하락하는 그러한 상황이 혹시나 발생한다면 여러분들은 이겨내실 수 있을까요? 자, 이러한 상상을 해보는 것을 스트레스 테스트라고 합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에선 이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진지하게 증시토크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증시 상황 분위기는요, 어쨌거나 단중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봤을 때 뭔가 하나 돌풍이 발생해도, 뭔가 회오리 바람이 분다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지금 주변 대외내적인 상황은 불편하죠. 물론 긴 관점에서 저는 주식시장에 대해서 이번 조정은 미래 좀 시간이 지나고 보면 큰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수개월 내지 1년이라는 단중기 관점에서는 자, 인내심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참 불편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긴축, 인플레, 그리고 우크라이나 상황, 달러 환율 등등. 다 이게 만만치 않은 변수들이 반복이 되는 요즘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갑자기 정말 돌발 상황이 벌어졌다 한다면은 우리가 그에 대한 어떤 대비 혹은 마음의 준비 이런 게 되어 있을까? 이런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요즘 증시는 마치 한여름, 날씨와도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만약에 우리가 한여름으로 한 달 전이네요. 불과 한두 달 전으로 돌아가면은 언제든지 소나기가 내려도 전혀 이상하지 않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는 우산을 계속 들고 다닙니다. 하늘에 뙤약볕이 내리쬐더라도 우산 들고 다녀요. 저 하늘이 언제 소나기를 막 쏟아낼지 모르기 때문이죠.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그냥 해 내리쬐면 그냥 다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다가 정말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졌다 한다면 우산이 준비되지 않은 분들은 그대로 비 다 맞죠. 정말 물에 빠진 생쥐 꼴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 우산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물론 우산 밑에서 궁시렁거리곤 있겠죠. 하지만 큰 비 피해 입지 않고 사무실에 복귀해서 내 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정말 비 맞고 어떤 다음 일을 할 수가 없죠. 하지만 대비를 마음속으로라도 한 투자자라면 이겨내고 다음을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산이 없는 것까지는 그렇다 쳐요. 그런데 우산도 없는데 소나기 내리는 날 물가에 있다? 요거는 빚투를 의미합니다. 빚투가 이런 거랑 똑같아요. 소나기 내리는데 물가에 나온 거랑 똑같은 것이 빚투, 레버리지 투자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참, 제가 볼 때는 상상 이상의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대비가 된 투자자들, 전략을 체계적으로 가지고 계시고 어떤 만약에 상황이 이렇게 이렇게 전개될 때 나는 어떻게 하겠다, 이러한 이제 시나리오가 있는 분들은 돌발 쇼크가 주식시장에 발생했을 때 의연하게 대처하시고, 이겨내시고 다음 시나리오를 위한 투자 전략을 전개할 수가 있습니다. 시장이 쇼크가 왔어? 난 이것을 이용해서 저가 매수할 거야. 이런 계획이 있으신 분은 할 수 있죠. 하지만 빚투가 과도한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빚투가 과도한 투자자 같은 경우는 이거 좀 심각합니다. 앞서 비유드린 대로 소나기가 내릴 때 물가에 나간 격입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 허리케인 불 때 위험한 바닷가로 나간 것과 다를 바가 없죠.
지난번에 부산 해운대 태풍 불 때 어떤 유튜버가 위험하게 파도 옆에서, 방파제 옆에서 막 유튜브 방송했잖아요. 빚투가 그것과 거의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결국 어떤 돌발적인 상황이 수개월 내 또는 1년 안에 발생할 수도 있죠. 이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과도한 빚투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번에 무너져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 이전에 자신의 투자가 난다긴다, 명성이 자자하다라는 투자자라고 하더라도 단 한 번에 무너질 수 있어요. 이런 역사는 주식시장에서 계속 반복되어 왔습니다. 1990년 깡통계좌 일제정리 사태, 그리고 2000년 IT 버블 붕괴, 2008년 카드 대란, 2008년이 아니죠. 2000년 초반 카드 대란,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그리고 2년 전 2000년 3월 코로롱 팬데믹 때 어땠습니까? 난다 긴다, 난다요 난다요 날라다니는 트레이더들이 과도한 빚투로 인해서 주식시장에서 퇴출되셨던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다시 일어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이 시점에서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요. 빚투를 줄이자라는 이야기뿐만 아니고요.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보시라. 요거를 별이 5개로 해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지금 신용융자 잔고가 19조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게 제 생각에는 한 16조까지 이번 조정장, 올해 조정장에서 확 줄어들어 있어야 했는데 줄어들지 않았고 지난 여름에 되려 이거 너무 많이 늘었어요. 줄어들었어야 할 곳에서 줄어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많은 투자자들, 특히 개인 투자자분들이 빚투를 늘렸다라는 의미죠. 빚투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도 계시잖아요. 나는 빚투를 적절하게 쓰고 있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 자, 그런 분이라 하더라도 한번 시나리오를 세워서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만약에 주가 지수가 2000포인트까지 하락했을 때, 그러면 대략 주가 지수가 현재 위치에서 15% 빠지겠죠? 이런 하락이 있을 때 견딜 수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십시오. 혹시 마진콜이 발생하는 건 아닌지 혹은 주가 지수가 1800, 1600, 2년 전에 3월처럼 그렇게 빠졌을 때 이런 상황이라면 과연 견딜 수 있는지, 마진콜이 발생하는 거 아니야? 혹은 심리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지, 마진콜은 아니더라도 심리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세 번째로는 1년 동안 지속이 된다 한다면 견딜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스트레스 테스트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빚투를 과도하게 하고 계신 투자자분이라면요, 묻지도 따지도 마시고 이번 주말을 이용해서 가상의 테스트 꼭 해보시기를, 이거는 하세요. 해보시기를이 아니고 하세요. 그렇게 해서 내가 견딜 수 있다 한다면 과도한 빚투는 아닐 수 있겠죠. 그런데 내가 주가지수 2천만 돼도 이거 치명적인데 한다면 전략을 전체적으로 수정하시고, 좀 버틸 수 있는 수준으로 레버리지 수준을 낮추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조정이 갑자기 또 돌발 변수가 발생해서 훅 꺼진다는 의미는 전혀 아니에요. 하지만 혹시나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만약을 대비한 그러한 시나리오 혹은 상황을 가정한 스트레스 테스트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애청자님들의 후원 감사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땡스와 라이브 슈퍼챗으로 응원 주시는 우리 애청자님들의 마음 감사드리면서 다음 주에도 증시토크 강하게 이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 짤막합니다만 주식 투자 솔까말 준비해놨으니까요. 일요일 10시인가 10시 반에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